사회적 경제가 무엇일까요? 부모님께서 일하셔서 돈을 벌고 우리는 용돈을 받아서 돈을 쓰지요. 이렇게 돈을 벌고 쓰는 모든 것을 경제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여러 가지 경제 속에서 사회 문제를 해결하면서 최대한 차별 없이 모두 함께 잘 살 수 있게 하는 것을 사회적 경제라고 해요. 사회적 경제는 자본주의 시장 경제가 발전하면서 나타난 불평등과 빈부격차, 환경 파괴 등 다양한 사회 문제에 대한 대안으로 등장했습니다. 사회적 경제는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돈을 버는 방법인 비즈니스 모델로 풀어내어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는 경제입니다. 도봉구에 있는 사회적 기업 목화송이 협동조합은 환경 파괴 문제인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기 위해 재활용할 수 있는 면생리대, 에코백 등을 만들어 판매하면서 환경보호에도 앞장서고 있고 마을의 일자리도 만들고 있는데요. 사회적 경제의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친구들도 학교나 집, 우리 사회에서 느끼는 문제가 있다면 해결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함께 잘 사는 방법을 찾아보는 게 중요하답니다. 사회적 경제는 사람 중심의 경제이기 때문에 경쟁보다는 협동과 나눔이 우선이 된답니다. 사회적 경제에는 일자리와 사회 문제 해결을 추구하는 사회적 기업도 있고, 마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주민들이 함께 모여 마을을 위해 일하는 마을 기업, 협동과 민주적 운영을 가장 우선으로 생각하는 협동조합, 저소득 주민들이 스스로 자립할 수 있게 국가가 같이 협력해서 일하는 자활기업도 있답니다. 사회적 경제가 주목하는 일은 일자리를 만드는 것과 지역이 골고루 발전하는 것, 안정적인 일자리, 환경보호, 다양한 공동체 문화의 이해, 사회에 공헌하는 것 등이 있습니다. 우리 초등학생들도 협동과 나눔을 우선으로 여기는 사회적 경제에 관심을 갖고 여러분 스스로도 생활에서 실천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회적 경제와 함께하는 꿈꾸는 꾸러미 체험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목화송이 협동조합이라고 하고요. 저는 목화송이 협동조합의 이사장 한경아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사회적 경제를 이해하시면서 사회적 경제 중에 하나인 저희 목화송이랑 면생리대 만들기랑 그 다음에 짜투리 원단으로 만들어진 핸드폰 주머니 만들기 수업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희 목화송이를 먼저 소개하자면, 목화송이는 아, 친환경 바느질 제품, 말하자면 지금 이렇게 보이는 면생리대, 아니면 일회용을 줄일 수 있는 장바구니, 에코백 뭐 이런 것들을 만들면서 지역의 장년층 여성 일자리를 만들고 있는 마을 기업이면서 사회적 기업이고 또 여성 기업이기도 하고 협동조합입니다. 아, 이제 저희 소개는 끝났고요. 이제 이제 물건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첫 번째로 면생리대를 만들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면생리대를 접해 보셨나 모르겠어요. 일회용 생리대는 아마 많이 접해 봤을 거예요. 일회용 생리대는 사실 쓰고 버리니까 굉장히 편리하고 좋아요. 근데 요새 환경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면생리대는 일단 빨아서 쓸 수 있고, 그리고 한 번 사용하면 오 년에서 육 년이나 쓸 수 있기 때문에 경제적이기도 하고 또 환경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내 몸에도 좋아요. 일회용 생리대는 사실 하얗고 얇잖아요. 그렇게 하얗고 얇게 만들기 위해서는 화학약품도 들어가고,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지만 그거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서 땅에서 썩어서 없어지는데 삼백 년에서 오백 년까지 걸려요. 아니면 소각장에서 태워서 버리게 되거든요. 그럴 때는 다이옥신이라는 발암물질이 생겨요. 그래서 저희는 면생리대를 보급하고자 시작한 마을 기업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뭐 면생리대 외에 장바구니랑 뭐 에코백 이런 것도 많이 나오긴 하는데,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건강에도 좋고 그 다음에 빨아 써서 환경에도 도움이 되고 경제적인 면생리대를 만드는 수업을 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패키지를 받으면 이게 일반형, 지금 사이즈가 보면 생리대도 여러 가지 사이즈가 있잖아요. 일반형, 그 다음에 대형, 오버나이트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가는 거는 작은 일반형이 갈 수도 있고 대형이 갈 수도 있고 오버나이트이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받아서 펴보셔 보시면 그냥 바느질법은 똑같아요. 그래서 자, 아, 나는 왜 이 세 가지가 다 안 왔냐 이러실 수 있는데, 일단 하나만 가게 됩니다. 하나만 가서 여러분들이 써본 뒤에 좋으면 목화송이로 더 구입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예, 일단은 만들어서 써보셔야 이게 몸에 왜 좋고 그런지 알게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워낙은 만나서 만들기 수업을 하려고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온라인으로 영상으로 만나게 돼서 조금 섭섭하기는 해요. 그러면 일단 제일 간단한 일반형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수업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일단 샘플을 만들어 놓은 거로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선이 그려져 있어요. 저희가 연필로 다 그려져 있어서 그 선을 따라서 이렇게 홈질을 하시면 됩니다. 빨갛게 저희는 실로 해놨잖아요. 그게 눈에 띄라고 저희가 빨갛게 꼬매놨는데 이렇게 홈질을 한 뒤에 뒤집어서 뒤집으면 이런 모양이 돼요. 그러면 요걸 한 번 더 홈질을 하고 그런 다음에 똑딱 단추를 앞에 달고 뒤에 달게 되면 끝이에요. 그런 다음에 저희 이렇게 패드 만들어진 걸 안에 넣어서 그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저랑 함께 생리대 만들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패키지 안에 이렇게 쪽가위, 실, 똑딱 단추가 돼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바늘을 빼서 실을 끼시는데, 이렇게 실을 너무 짧게 끼거나 길게 하면, 길게 할 때는 꼬이게 되고 짧게 할 때는 계속 실을 또 껴야 되고 또 껴야 돼요. 의외로 실이 좀 많이 듭니다. 그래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게 이렇게 되게 두 겹으로 해서 매듭을 져주세요. 그래서 이제 바느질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선 보이시죠? 아무 데서나 시작하셔도 돼요. 근데 일단은 쪽가위를 가지고 이렇게 가위밥을 넣는다고 해요. 이게 이렇게 곡선으로 돼 있잖아요. 곡선을 뒤집다 보면 뒤집었을 때 모양이 이쁘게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곡선 부분을, 어, 뒤집었을 때 모양이 이쁘게 나오게 이렇게 가위밥을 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위밥을 주는데 선 위로 넘어가면 안 돼요. 그러면 원단이 잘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선생님처럼 조금씩 가위밥을 네 군데에 이렇게 곡선이 있는 부분에 가위밥을 먼저 한 세 번이나 네 번 정도 해주세요. 이렇게 가위밥을 넣겠습니다. 사실은 일반형 같은 경우는 가위밥을 별로 안 줘도 모양이 이쁘게 나오는데, 이렇게 아까 말한 이 대형하고 오버나잇은 이렇게 움푹하게 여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 움푹하게 들어간 부분들에 가위밥을 좀 많이 넣어줘야 뒤집었을 때 모양이 이쁘게 잡혀요. 그래서 일반형을 받으신 분은 크게 가위밥을 안 넣으셔도 되는데, 요 대형을 받으신 분들은 여기 촘촘히 꺾이는 부분에 가위밥을 넣어주세요. 선을 넘어가게 자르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자르는 거를 가위밥이라고 해요. 그래서 네 군데에다가 한 세네 번 잘라주시면 나중에 이제 만들어서 뒤집었을 때 고기가 그 꺾이는 부분이 이쁘게 넘어갑니다. 가위밥은 이해하셨으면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일반형도 가위밥을 넣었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앞이라고 생각하세요. 뒤에가 이쁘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뒤를 보고 꼬매는데 그게 아니고 연필로 선이 앞에 그려져 있듯이 앞을 보고 선을 따라서 홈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홈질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지만 아주 쉬운 간단한 바느질이에요. 시작은 아무 곳에서나 시작하시면 됩니다. 뒤에서 일단 들어와서, 예, 바늘은 특히나 손 찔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조심해서 사용해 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갔다가 뒤로 다시 오는 게 홈질입니다. 아주 가장 간단한 바느질이거든요. 앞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게 꼬매시고 뒤로 가신 뒤에 다시 영 점 오 센티미터 떨어져서 또 한번 위로 갔다가 밑으로 갔다가, 이게 가장 간단한 홈질이라는 바느질이거든요. 이걸로 쭉 한 바퀴를 전체 다 꼬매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한 바퀴를 제가 쭉 꼬매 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 꼬맸거든요. 여러분들 보시면 선생님보다 더 이쁘게 잘 꼬매실 수 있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조금 촘촘하게 꼬매야 뒤집었을 때 틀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을 따라서 촘촘하게 한 바퀴를 다 꼬맨 뒤에 뒤쪽에 매듭을 지시고 나서 요게 저희가 핀을 꽂아 놨잖아요. 이제 핀을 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 보면 열려 있어요. 이걸 창구멍이라고 해요. 그래서 창구멍으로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만약에 이렇게 뒤집었을 때 여러분이 촘촘하지 않게 꼬매게 되면 이렇게 뒤집을 때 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만 주의해서 이렇게 뒤집으면 이쁜 모양이 나오죠. 각자 패턴들은 저희가 다섯 가지가 있어서 여러 가지 꽃무늬로 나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모양을 손을 안으로 끝까지 넣어 주셔갖고 모양을 이쁘게 잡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대충 뒤집으면 이렇게 이제 뒤집을 때 대충 날개를 안 뒤집거나 이러면 모양이 흉해지니까 여러분들은 손을 끝까지 넣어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뒤집어 놓고 다 뒤집었어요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건 다 뒤집은 게 아니에요. 이렇게 끝까지 손을 넣어서 모양이 완성된 모양이 나오도록 뒤집어 주시는 게 아주 중요하고, 이렇게 이쁘게 모양을 잡아주세요. 예, 요게 이제 완성된 모양이긴 한데 여기는 뒤고 여기가 이제 앞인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렇게 꼬매서 단추를 달아서 쓸 수도 있지만 좀 더 이거 오 년에서 육 년 쓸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세탁기 막 돌리기도 하고 그럴 때 튼튼하라고 여기를 한 번 더 이제 고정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바느질을 하게 될 거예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한 번 더 꼬매줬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꼬맬 때는 듬성듬성 꼬매셔도 돼요. 이거는 아주 촘촘하게 꼬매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제가 한 번 더 자리를 잡아서 꼬매, 꼬매게 될 텐데, 여기 이렇게 만져보면 볼록한 데가 있어요. 그래서 단단한 데로 바느질을 하면 바늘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만져보면 이 두툼한 데를 지나서 그게 한 영 점 팔 밀리미터 그 정도 될 거예요. 거길 따라서 이렇게 똑같이 홈질을 한 바퀴 해주시면, 그러고 나서 똑딱단추를 달게 되면 끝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또 다시 한번 홈질을, 요번에는 촘촘히 안 하셔도 돼요. 듬성듬성하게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한 바퀴 또 돌리겠습니다. 네. 요번에는 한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그렇게 듬성듬성 꼬매 주셔도 됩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만져보면 이게 누렇고 느낌이 참 좋아요. 누런 이유는 형광물질이 안 들어간, 우리 면을 목화에서 만드는 건 여러분들 다 아시죠? 근데 보통 예쁜 원단을 만들려면 염색도 잘하게 하기 위해서 목화에다가 형광물질이나 표백제 같은 걸 넣어서 하얗게 만들거든요. 그러고 나서 염색을 하게 되는데, 이 누런 이유는 여기에 형광물질이나 표백제 이런 아무 처리를 안 했다 그래서 이 원단을 생지융이라고 저희가 말해요. 그래서 이게 몸에 닿으니까 굉장히 부드럽기도 하고 화학물질이 들어가지 않아서 몸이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리고 뒤에도 이 원단도 형광물질이나 표백제가 들어가지 않은 옥스퍼드지라는 원단이에요. 물론 이제 이거는 예쁘게 염색은 했지만 형광물질이나 표백제를 안 들어가게 해서 염색을 그래도 나오는 염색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한 원단이고요.
그리고 면생리대는 생리혈을 받아내기 때문에 식약처의 허가를 받아서 판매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드는 이 생리대는 굉장히 소중한 제품이라고, 그냥 시중에서 아무 데서나 구입하고 쓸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 허가를 받아서 판매할 수도 있고 교육도 하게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또 이거 만들다 보면 이거 어떻게 빨아요 하고 묻는 사람들이 참 많은데, 빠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이거를 집에 어, 그러니까 양동이 같은 조그만 양동이 있는데 거기다가 물 반쯤 담아서 이거를 거기다가 이렇게 담가 놓으시면 생리혈이 쫙 빠져요. 그러면 생리혈은 따라 버리고 이거는 비누질을 해서 손빨래를 하셔도 되고 핏물만 다 뺐다가 세탁기 돌리셔도 돼요. 그리고 팍팍 삶을 수가 있어서 소독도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시중에 있는 면생리대들은 뒤에 방수 처리를 해놓은 제품들이 많아요. 근데 저희 목화송이 제품은 뒤에 방수 처리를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새지 않을까 하고 걱정들 많이 하는데 물론 새죠. 생리대는 일회용 생리대도 양이 많으면 새는 건 당연한데 저희는 방수 처리를 안 한 이유가 비닐을 대놓으면 삶기도 어렵지만 통풍이 잘 안 돼요. 그리고 잘 안 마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 안에 방수 처리는 하지 않았고 흡수체를 넣어서 양이 많은 날은 속지를 한 장 넣었다가 좀 더 많으면 두 장 넣었다가 그렇게 하게 만든 생리대고요. 그래서 시중에 있는 방수 처리를 한 생리대하고는 약간 틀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써보시면 어떻게 다른지 내 몸이 알게 될 거예요. 네, 여러분들하고 얘기하는 동안 이제 생리대 하나가 거의 다 완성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 때는 그렇게 해서 빠시면 되고요. 그런데 이것도 그러니까 생리혈이 묻어져 있으니까 간혹 얼룩이 안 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엠 효소나 과탄산 소다라는 그런 거를 물에다가 한 컵 정도 담으시면 깨끗하게 표백제처럼 그렇게 하얗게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누래질 때는 팍팍 삶아도 좀 안 진다. 그럴 때는 이엠 효소나 과탄산 소다를 조금 넣어서 물에 담가 놓으시면 그러면 깨끗하게 다시 새 것처럼 그렇게 뽀송뽀송하게 된답니다. 제가 이제 빠는 방법까지 알려드렸고요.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똑딱 단추를 다는 게 남았는데, 여러분들이 대부분 똑딱 단추를 달 때 굉장히 많이 틀려요. 보통 앞에다가 똑딱 단추를 두 개 달아 놓기도 하시고, 아니면 암수가 있거든요. 근데 다 암놈끼리만 달아 놓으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면 단추가 안 채워져요. 그래서 똑딱 단추가 가장 어렵긴 한데 그 부분에서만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시면 그러면 이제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실이 굉장히 많이 쓰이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을 여러 번 껴서 써야 된다는 거는 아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분들은 한번 끼고 나서 실이 다 됐는데요, 어떻게 해요 그러시는데, 한 보통 아까 오십 센티미터 정도 껴서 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한 다섯 번 정도는 바늘에 실을 껴야 그래야 <laughs> 완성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는 아까보다는 듬성듬성 꼬맸거든요. 요렇게 해서 이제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하고요. 여기다가 이제 단추를 달게 되면 끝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패키지 안에 이렇게 쪽가위 단추 실 있는데요. 단추는 하나씩 띄세요. 띄면 이걸 띄다 보면 이렇게 암수가 있어요. 요게 암컷, 요게 수컷, 볼록 나온 게 수컷, 요게 암컷, 이렇게 구멍이 나져 있거든요. 이렇게 암수가 돼 있으니까 암컷이나 수컷을 앞에 달거나 뒤에 다는 건 상관없는데, 이 두 개를 다 이렇게 앞에 다시거나 뒤에 다시거나 이러면 안 돼요. 어떤 거든 하나는 앞에, 하나는 뒤에 이렇게 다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저는 암컷을 앞에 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단추 다는 게 가장 중요하고 어렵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뒤에서 실을, 아까 바늘을 넣어서 요 구멍을 보시면 이렇게 뒤집어져 있는데 구멍이 네 개가 있어요. 거기다가 하나를 끼세요. 그래서 요번에는 원단하고 이 단추 구멍하고 같이 꼬매시는 겁니다. 요게 약간 어려운 단계이긴 한데요. 여기를 그러니까 한 구멍에 세 번씩 꼬매주세요. 그러니까 밑에 있는 원단 한 땀 하고 단추 구멍 넣고 이렇게 해서 세 번을 꼬매주세요. 그래야 튼튼하거든요. 보통 단추가 많이 떨어지거나 이래요. 그러니까 여기서 세 번을 꼬매준 뒤에는 이제 옆구멍으로 가마, 가야 되는데, 옆구멍으로 가서 꼬맬 때는 밑으로 가셔야 깔끔하게, 밑에서 이렇게 들어가셔야 깔끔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위로 이렇게 건너가시면 이렇게 실이 위에 걸쳐져 있어서 굉장히 흉해요. 그래서 옆구멍으로 가신 뒤에 똑같이 세 번을 꼬매세요. 원단하고 단추구멍하고.
원단하고 단추구멍하고 그렇게 해서 네 구멍을 꼬매시면 완성되는 겁니다. 제 매듭이 끝났으면 앞에 단추 달았으니까 똑같은 방식으로 이제 뒤에 달아주는 거거든요. 이제 뒤에다 저는 앞에 암컷을 달았으니까 뒤에다가 수컷을 달겠습니다. 뒤에는 여기 앞에 달은 부분하고 같은 위치에 뒤에 이렇게 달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앞에 뒤에 요것만 기억하시면 이제 다 되는 겁니다. 이제 저는 제일 작은 일반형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일반형 속지를 넣어 보겠습니다. 속지는 저희가 이렇게 완성된 게 있고요. 속지를 이렇게 하나 들어가게 만들어 놨는데 이게 지금 보면 앞에가 두 장이고 이 속지가 네 겹이라서 여섯 겹이에요. 그리고 또 거즈까지 있으니까 그래서 양이 많지 않을 때는 이걸로도 충분히 커버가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뒤에 방수 처리를 안 했다고 말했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속지를 두 장 넣으시기도 하고 진짜 양이 많은 날은 이 똑같은 사이즈인 게 있어요. 그걸 세 장 넣기까지 해서 사용하시기는 해요. 근데 그러면 두툼해지거든요. 외출할 때는 좀 불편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셀 위험도 있고 나는 아 이게 좀 불안하다 싶으면 일단 양 적은 날 집에서부터 사용을 해보시면 외출할 때는 아 나는 몇 개를 가지고 나가서 갈면 좋겠구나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일단 집에서 양 적은 날부터 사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일단 이 속지를 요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됩니다. 자, 이제 일반형이 완성됐고요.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가 몸에 닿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팬티가 이제 있거든요. 그럼 팬티 밑에 단추를 이렇게 채우시면 예, 이게 생리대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보통은 일회용 생리대는 쓰레기통에 버리시잖아요. 이거는 갖고 다니시는 거고, 갖고 다닐 때 이렇게 넓게 펼쳐서 가지고 다니면 자리도 많이 차지하고 불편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래를 이렇게 접으시고 위에를 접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양쪽 단추 암수를 채워주면 요만해져요. 그러니까 요만한 거를 파우치에 넣어 갖고 다니시거나 하시면 좋고요. 또 이렇게 해서 방수된 파우치 안에 갖고 오셔서 집에서 빠시면 돼요.
의외로 갖고 다니기도 어렵지 않고, 일회용 생리대는 내 피하고 화학물질이 이렇게 섞여갖고 아주 안 좋은 냄새를 내는데, 이거는 그렇게 갖고 다니셔도 내 피 생리혈만 묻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냄새가 나거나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휴대해서 가지고 다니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은 일반형을 만들었는데, 이렇게 일반형 외에 대형이 있으면 대형도 이렇게 아래 위 접고 접으시면 되고, 또 오버나이트도 똑같이 이렇게 접으시면, 오버나이트는 여기가 좀 넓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므린 뒤에 아래 접고 위에 접고 똑같은 방식으로 해서 가지고 다니시면 되고, 저희가 속지는 생리대 사이즈마다 이렇게 틀리게 큰 거 작은 거 다 들어가 있고요. 속지가 필요하시면 저희 목화송이에서 더 구입하시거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일 차적으로 생리대 만들기 수업은 끝났어요. 이제 저희가 만든 짜투리 원단으로 핸드폰 주머니를 다음 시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